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English Cooking Class. I am Nicole. 이 음식에는 이거 아니면 안 돼 하는 것들이 있죠. 감자튀김에는 케첩, 케이크 위에는 생크림, 김밥 속에는 단무지, 피자 위에는 치즈. 이렇게 작은 부분을 담당하지만 이 음식이 있음으로 해서 전체적인 음식의 맛과 향을 독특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 있는데요. 오늘의 요리에서는 바로 땅콩 가루가 그 역할을 합니다. 땅콩 가루를 뿌리기 전에는 평범한 볶음면이지만 땅콩 가루를 샤라라락 뿌리는 순간 헉, 이것은 인도네시아? <laughs> So here are the three clues for today's dish. Number one, rice noodles. Number two, Indonesia. Number three, peanuts. So, can you guess what we're going to cook today? Let's find out. So, today's food is made with rice noodles. 오늘 음식은요, 쌀국수로 만들었습니다. It is from Indonesia. 인도네시아 음식이에요. And some chopped peanuts make a huge difference. 오늘 이 땅콩 가루를 뿌려주면 맛이 쑥쑥쑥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요리는 짜잔! It's mie goreng! 어묵 미고랭입니다. 친구들, 우리 예전에요, 나시고랭이라는 음식 만들어 봤죠? 나시고랭은 볶음밥 같은 거였어요. 그럼 오늘의 미고랭은 볶음 쌀국수입니다. 우리 찰랑찰랑한 쌀국수에다가요, 각종 소스를 넣고 채소, 숙주나물 그리고 어묵까지 더해서 볶아준 다음에 고소한 땅콩가루를 뿌리면 인도네시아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오늘의 어묵 미고랭, 우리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럼 오늘 요리 미고랭 함께 만들어 볼까요? Step 1. Prepare the bean sprouts and noodles. 오늘은 재료 중에서 mung bean sprouts, 숙주나물과 rice noodles, 쌀국수를 먼저 준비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친구들, 준비하다라고 할 때 우리가 쓰는 말이 prepare이죠. Prepare에서 are는 prepare, air 발음이 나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you are, they are, we are 할 때 are는 r 발음이 나죠. 이 많은 단어들 중에서 단어 속에 들어있는 are는 air이라는 발음이 나는 것들이 많아요. 토끼의 한 종류인 hare도 있고요. 또 우리 돌보다 마음 쓰다라고 할 때 쓰는 care에도 are가 air 발음이 나고요. 흔하지 않은 rare, 그리고 불길, flare, 노려보다 할 때 stare까지 ARE 발음이 air인 단어들이 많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어떤 단어들이 있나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겠네요. 자, 그럼 첫 번째로 mung bean sprouts. 이 숙주 나물을요, 우리가 씻어서 물기를 빼줄 거예요. Wash and drain the mung bean sprouts. 요걸로 끝이고요. 두 번째, rice noodles. 쌀국수는 우리 친구들이 보면 이렇게 딱딱해요. 마르고 똑 부러지는 소리 나죠. 자, 어이구. <laughs> 자, 이렇게 딱딱하기 때문에 우리가 물에 불려서 써주게 되는데요. 물에 불리다라고 할 때는 soak를 쓸 수 있죠. Soak the rice noodles in hot water 또는 warm water for about 2 minutes. 한 2분 정도 따끈한 물 또는 조금 뜨거운 물에다가 불린 다음에 drain them. 물기를 빼주면 준비 과정이 끝입니다. Step 2. Cut the ingredients. 오늘은요, 재료를 자르는 방법이 하나예요. 요거 친구들 요거 보이죠? 요거 뭐예요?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처럼 가늘고 길게 잘라주는데 우리 채치다라고 하죠. Shred. We're going to shred the onion, bell peppers, pickled radish, and the fish cake. 이렇게 네 가지 재료를 채 썰어 줄 거예요. Pickled radish는 여기서 단무지를 얘기하는데요. Pickle 하니까 니콜이 생각나는 재미난 게 있네요.
이 tongue twister 중에서 pickle이 들어간 게 있어요. Tongue twister는 tongue, 혀가 twist, 이렇게 이렇게 꼬인다는 뜻이에요. 발음이 꼬일 수 있는 재미난 단어들을 붙여놓은 어구를 우리가 tongue twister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이런 거 있죠. 뭐 간장공장 공장장, 내가 그린 기린 그림, 경찰청 창살은 쇠청 철창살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걸 영어에서도 tongue twister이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Peter Piper picked a peck of pickled peppers. 여기 pickle 들었어요? One more time. Peter Piper picked a peck of pickled peppers. 이런 것도 있고요. She sells seashells by the seashore. 이런 것도 있고요. I scream, you scream, we all scream for ice cream. 이렇게 재미난 문구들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인터넷에서 tongue twister 쳐가지고 여러 가지 영어 발음 가족들과 대결해 보세요. 두 번째로 썰 재료는 썬다기보다는 다져준다는 게 맞는데요. We're going to chop the peanuts. 땅콩을 잘게 다져주는 거예요. 니콜은 오늘 다져져 있는 땅콩 가루가 준비되어 있어서 다지기는 생략하겠지만 친구들은 집에 있는 땅콩을 칼로 잘게 잘게 다져서 가루 내주면 됩니다. And that's it for cutting. Step 3. Make fried noodles. 이제는 볶음면을 만들어 볼 텐데요. 볶음면을 하기 전에 먼저 볶음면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We're going to mix some soy sauce, oyster sauce, hot pepper paste, water, syrup, and minced garlic to make sauce. 여섯 가지 재료를 섞어줄 거예요. 근데 이 중에 이 syrup이라는 것은 올리고당, 뭐 물엿, 요리당, 설탕, 단맛을 내는 재료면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자, 소스를 만들고 나면 본격적으로 볶아볼 거예요. Stir fry the onion and shrimp over medium low heat. 중불 또는 중약불에다가 우리가 양파랑 새우를 먼저 볶아줄 거예요. Add some cooking wine and keep stir frying. 그 다음에는 새우의 비릿한 맛을 없애주는 요리수를 좀 넣고 계속 볶아주면 됩니다. 자, 우리가요, 이 중불, 중약불 할 때 쓰는 말이 medium 또는 medium low heat이에요. 친구들, medium이라는 말이 중간을 뜻하는 거죠. 근데 친구들이 알고 있는 중간을 뜻하는 말 또 있지 않아요? Middle도 있어요. Medium과 middle은 어떻게 다를까요?
Medium이라는 것은 어떤 정도가 중간인 거예요. 그렇죠? 정도가 중간인 게 medium이고 어떤 길이의 중간, 위치상의 중간 이렇게 얘기할 때는 우리가 middle, 그렇죠? 가운데 중간이라고 할 때는 middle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 사이즈 얘기할 때 medium-sized car 이라고 하면은 중형차, 중간 크기의 차가 되겠고요. 우리 스테이크 같은 것도 익히는 정도를 medium rare로 익혀주세요 이런 말 하죠. 약간 살짝 덜 익게 해주는 걸 medium rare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medium이라는 것은 어떤 정도를 나타낼 때 중간이라는 거. Meanwhile, middle 같은 경우에는 위치적으로 한 가운데, 중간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in the middle of 라고 하면은 뭐뭐의 중간에 이런 뜻이고요. Middle age라고 하면은 우리가 나이를 봤을 때 중간, 중년 이런 뜻도 되고요. 그래서 middle과 medium은 중간이라는 뜻이지만 약간의 느낌 차이가 있다는 거 친구들 알아두세요. 양파랑 새우가 어느 정도 익었다 하면 we're going to add the rice noodles, sauce, and some water. Keep stir frying over high heat. 이번에는 불을 약간 세게 높이고요. 쌀국수, 만들어둔 소스, 그리고 물을 넣어서 계속 볶아줍니다. 소스랑 면이 잘 섞여간다. 그러면 이제는 we're going to add the fish cake, pickled radish, bell peppers, and mung bean sprouts. Keep stir frying. 나머지 재료들을 넣고 계속해서 볶아주고요. We're gonna add a pinch of pepper. 후추를 한 꼬집 또는 두 꼬집 정도 넣어주면 향이 좀 더 살아나겠죠. 이렇게 하면 볶음면 완성!
Step 4. Garnish the noodles. 자, 이제는 요 위에다가 장식을 조금 해볼 텐데요. We're gonna put the fried noodles on a dish. 우선 잘 볶아진 면을요, 접시에 예쁘게 담고 we're gonna sprinkle some chopped peanuts. 우리 다져놓은 땅콩 또는 땅콩 가루 있죠? 이거를 위에 잘 뿌려주면 됩니다. 그럼 고소한 맛에 우리 미고랭은 완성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peanut은 뭐예요? 땅콩이에요. 그런데 땅콩은 어때요? 이렇게 조그맣죠? 그래서 우리가 아주 적은, 아주 작은이라고 할 때도 이 peanut이라는 비유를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 월급이 쥐꼬리만 하다 이런 말 들어봤죠? 아주 돈을 적게 받을 때 우리가 I work for peanuts 이렇게 얘기해요. 땅콩을 위해서 일한다. 월급을 되게 돈을 적게 받고 일한다. 비슷한 표현으로 I get paid peanuts for the job or get paid peanuts라고 해도 돈을 되게 적게 땅콩만큼 쥐꼬리만큼 돈을 받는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peanuts가 땅콩도 되지만 아주 작은 것을 뜻할 수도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요리 맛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묵 미고랭 완성!
Natural taste, authentic wholesome foods. Healthy food taste, authentic wholesome foods. My body say you want some more authentic wholesome foods. I like beans that looks around because they're cute. Tofu, eggs, and even crunchy bean sprout too.
I love it. We love it.
It looks delicious.
Great
food. Yummy, yummy.
We made it. Authentic wholesome foods. Healthy food taste, authentic wholesome foods. My body some more
최고. 최고예요.
제가 만들어서 더 맛있었어요.
wholesome foods.
여기 와서 저랑 동생 직접 요리해보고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재밌었어요.
아이들이 집에서 자기가 또 해서 이제 아빠 해드린다고 그러더라고요.
혹시나 아이가 못 알아들으면 어떻게 할까 걱정을 했었는데 영어로 해주시고 또 한국말로 설명을 해주셔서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oday I made mee goreng. It is made of rice noodles, vegetables, fish cake, peanuts, and some sauces. Here is how we cook it. 1. Prepare the bean sprouts and noodles. 2. Cut the ingredients. 3. Make fried noodles. 4. Garnish. It tastes amazing. I love mee goreng.
찰랑쫄깃한 쌀국수에 감칠맛 나는 소스, 아삭아삭한 숙주나물, 그리고 고소한 땅콩가루까지 맛있게 먹으면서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오늘의 단어 중에서 ARE의 발음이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Number 1, number 2, number 3. 정답 확인 다시 보기는 www.ebse.co.kr 영어 쿠킹 클래스를 방문해 주세요. 그럼 오늘도 함께 열심히 해준 우리 친구들을 위한 상장! 이번 시간에는 맛있는 어묵이 듬뿍 들어간 볶음 쌀국수 어묵 미고랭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어렵지 않은 요리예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가족과 함께 만들어 먹으면서 또 재료 이름들 배운 영어 표현들 한번 복습해 보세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영어로 요리하고 영어를 요리하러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